안녕하세요. 왓썸맨 하태봉입니다. 아, 성신여대 쿠팡이츠를 하고 있고요. 아, 이런 퀵보드도 없어서 배달을 못하신 분은 배달을 뛰어서 다니더라고요. 그러니까 부러움의 그 시선은 달라요. 하지만 포르자랑 같이 일한다는 건 행복하고 또 티맥스랑 같이 일하면 더 행복하겠죠. 아, 이번 포르자 칠백오십이 내년에 나온다고 거의 정식 출범하고 있습니다. 인테그라 엔진을 그대로, 어, 그대로 쓸 것 같고요. 전륜, 전륜 더블 브레이크를 쓸 것 같고, 예, 기아 조작이 가능한, 어, 티맥스의 시대가 끝나는, 예, 아, 일이 없습니다. 아, 요거 포르자, 요거 백미러, 요거, 요거 에스엠 제품이거든요. 에스엠. 뭐 에스엠 엔터테인이 아니라 그냥 에스엠 튜닝 머플, 아, 튜닝 백미러 요거 하시면 좋아요. 요거 약간의 가공이 필요해요. 이게 뭐냐면 전투력 상승입니다. 이거 너무 커지죠. 이거 접고 이거 다시라고요. 좌우로 이거 접고 좌우로 살피다가 좌측 보다가 전면에 차 바로 서가지고 바로 뒤에서 박을 수도 있어요. 예, 에스엠 백미러 색깔이 왜 다르냐? 하나 부러졌어요. 저 오른쪽은 하나 있습니다. 오른쪽 흰색 하나 보유하고 있고요. 가격은 삼만 원대. 쿠팡이츠, 아, 쿠팡, 쿠팡이나 십일 번가의 에스엠 전용 보이저 딩크 포르자 전용은 아니에요. 근데 여기 들어, 여기 나사가 맞아요. 이렇게 세팅을 하고, 예, 또 음악 듣고 싶으면 여기다 블루투스. 뭐 그렇습니다. 예. 항상 뭐 자신감을 잃지 않고 뭐 일이 있으나 없으나 나오는 거예요. 거짓말 치지 말고. 아, 그래서 세 시에 나올 때도 있고. 이런 불경기에는 쿠팡하는 거 뭐라고 하면 안 돼요. 아, 일을 많이 주든가. 일 없잖아. 근데 어차피 전 근무 시간이 세 시 이후이기 때문에 그전에는 투잡으로 퀵서비스나 쿠팡이츠 추천합니다. 왜냐면 배달 대행회사에서 돈 주는 거 아니잖아. 내가 일한 만큼 벌어가는 거지 뭐 쉰다고 돈 주는 거 아니잖아. 그러니까 저는 이럴 때는 쿠팡이츠 겨울 때 희소식, 겨울 때 단가 올라갑니다. 왜 기사들이 없으니까, 왜 킥보드 자전거 안 타니까. You know? What's up? 예, 쿠팡이츠 겨울에 단가 보통 칠천 원까지 올라갑니다. 그렇다고 쿠팡이츠만 하지 마시고 대행도 같이 해주셔서, 어, 모두 다 더불어 사는 사회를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예, 어제 그 무시로 이미 와버린 배달인데 물건은 어디, 물건을 어디 놨나요? 이미 때늦은 배달인데 그냥 옆집 가서 주워 먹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안 됩니다. 바쁠 때 옆집에 놔두고 옆집 가서 가져가시라는 분도 있고, 뭐 일 층에서 다리가 아프니까 내려오시라고 한 분도 있고, 이렇게 인성, 인성 쓰레기 논란, 배, 배달 논란 많아요. 실제로 제가 그 중랑구 어디서, 어디 소속에 있었을 때 누군지 말할 수 없으나 일 층에 건물은 오 층인데 아, 일 층에서 다리가 기부스를 해가지고 못 올라가겠다고 손님한테 내려오라고 하신 분도 있었어요. 역대급이죠. 그 와중에 저는 그 바쁜 중랑구에서 있-, 중랑구 배달 대행 당시 그 바쁜 일곱 시에 배달을 잠깐 멈추고, 어, 생선 정식 만 이천 원 먹은 사건이 아직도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아, 저 형 왜 저래? 그 인성 논란, 예, 저도 있어요. 다 누구나 있어요. 아니, 저녁 일곱 시 그 바쁜 주-, 금요일에 일곱 시에 생선구이를 먹습니다 하고 팀장한테 사진을 보냈던 거예요, 제가. 아까 정신병이 약간 좀 있었어요, 그때. 아직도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그날. 아주 스트레스를 받았어. 일이 좀 고되고. 고된 거보다 좀 콜수가 안 올라가고. 뭐. 그때도 뭐 꿀빨이 논란. 누가 꿀빨이만 벌어가냐 막 그게 화를 내서 데모를 한 거죠. 일곱 시에 난 밥을 먹는다. <laughs> 오 분은 채워야죠, 형. 아, 어, 쿠팡이츠 들어왔나? 쿠팡이츠 일이 안 들어올 때는 요거, 요거, 요 지피에스 버튼을 계속 누르고 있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따다닥. 거짓말, 거짓말인 것 같습니다. 예, 이거 거짓말인 거 다 아시죠? 예. 구독자, 뭐 편집 없이 뭐 딸랑 스마트폰 이렇게 들고 방송하면서 몰래 몰래 해서 제 방송 보고 구독 안 하시는 분들 아직도 좀 너무합니다, 진짜. 좀 한번 해주세요. 제가 편집할 시간 진짜 없어요. 제가 돈을 벌어야 편집자를 구하죠. 편집자 구할 때 되면 제가 편집 이쁘게 해줄게요. 근데 지금 은근히 보는 사람이 되게 많은데 구독은 잘 안 해주시더라고. 뭐 알아서들 하세요. 구독 돈, 돈 안 드는 거니까. 이제 그때 강요 안 해요, 저는. 네. 자, 오늘도 파이팅! 오늘 한 십오만 원 벌고 끝냅시다. 파이팅!